자, 직육면체 겉넓이인데 바로 구합시다. 직육면체를 만들 필요는 없죠. 요 면이 몇 개? 3, 5, 15죠. 15가 요것도 15고 요것도 15입니다. 아하. 이게 15, 15. 요거 15. 얘도 15. 얘가 요게 5니까 7, 5, 35. 얘하고 마주보는 게 요거죠. 35. 요게 얼마일까? 요거 3이니까 요거하고 요거 마주보니까 요거 3입니다. 요거 7이니까 요거 21. 요것도 마주보고 있으니까 21. 그래서 얘들 다 더하면 겉넓이가 되는 거라서 뭘 고민합니까? 15하고 35하고 21을 더한 다음에 각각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2 하면 겉넓이가 완성되겠죠. 계산은 친구들이 하세요. 결국 3이죠. 겉넓이는 요거 3, 3은 9죠. 그럼 요거 9, 9, 9, 9, 9, 9, 9가 몇 개 있어? 6개 있어. 9, 5, 45, 6, 9, 54. 아, 씨, 미치겠네. 자, 계산이 잘 안 됩니다. 자, 겉넓이의 차라 그랬습니다. 겉넓이의 차. 우리가 이런 걸 소중히 생각하죠. 하나씩 구하는 거죠. 요거 80입니다. 계산 문제입니다. 요거 80. 요거 80이 요거 얼마? 요게 8, 8, 64. 요거는 10 곱하기 8이니까 요거 80. 자, 그러면 요거 80이고 한 개씩 각각 구해서 64고 80인데 그게 몇 개 있니? 곱하기 두 개 있는 거야. 8이 160에 160에 64 더하면 4가 이거 224 이렇게 되죠. 224. 뭔가 계산이 안 잡히는데. 224니까 224 곱하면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2 하면 448. 이마의 겉넓이는 448 하나씩 계산하는 거죠. 이 넓이 44, 요거 64, 24, 요거 요 뒤쪽 요 아이 11 곱하기 6, 66. 이렇게 해서 곱하기 얼마 하면 돼? 2 하시면 되죠. 계산했다고 하면 268이 나옵니다. 268. 둘이 뭐 하시면 됩니까? 겉넓이의 차니까 빼주시면 되죠. 빼주시면. 둘이 빼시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에서 얘 빼면 180이 됩니다. 겉넓이가 258이고, 밑변에 가로 길이가 6cm이고 9cm다. 그림 그려보셔야 되겠죠. 싹 그리십니다. 생각하건대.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고 축축축축. 자, 요렇게 잡혀 있습니다. 자, 여기 6이고요. 요거 9고요. 네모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뭐 여러 가지 고민하는데 뭐 별거 없어요. 일단 요 면이 얼마인가 하면 6, 9, 54. 54 요렇게 생각하는 거죠. 54 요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고 요거 9 곱하기 네모죠. 9 곱하기 네모. 요거는 요 뒤에는 요거 6이고 네모니까 요런 기술 6 곱하기 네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를 두 배에서 258이면 258 나누기 2 하면 얼마 돼? 258 나누기 2 하면 2 1은 2, 2, 4, 8, 2, 2, 4, 129가 나옵니다. 이게 129인데 그러면 54를 120 요 넘기면 자, 9 곱하기 네모 6 곱하기 네모가 자, 129에서 우리 친구도 54를 빼시면 5고 약 0 촥 12에서 5 빼면 이런 거 이렇게 75 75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예요. 우리 쌤 요거를 막 가르쳐줬죠? 네모가 9개 있대. 네모가 9개. 얘 또 안 나오노. 네모가 6개 있대. 자, 이쪽 편 계산하는 게 왼쪽 거를 계산하는 게 네모가 9개 있는 데서 네모 6개를 더하면 총 어떻게 돼? 네모가 15개가 됩니다. 요렇게 15 곱하기 네모가 됩니다. 요게 요렇게 됩니다. 그게 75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식을 쓸 수 있습니다. 아우, 이거 수업 시간에 가르쳐줬잖아. 얘 곱하기가 75니까 네모는 얼마입니까? 얘 나누기 얘가 되죠. 따라서 네모는 75에서 15를 나누시면 됩니다. 6이 되겠네요. 뿅 요렇게 나타납니다. 오네요. 아, 진짜 <laughs> 옵니다. 부끄럽다야. 넘어갑시다. 부피가 1000이라는 건 이렇게 그려보시면 선생님 정육면체인데 정육면체 부피가 1000이라는 건 한 변 길이를 네모라 한다면 얘도 네모고 얘도 네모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네모가 1000이면 10 곱하기는 금방 나오네. 10이니까 한 변 길이 10이네요. 10. 자, 우리의 계산은 이렇게 넘어가죠. 그럼 요 면적이 얼마입니까? 10 곱하기 10이라서 100이 되죠. 100. 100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면이 6개 있으니까 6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의 겉넓이는 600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6번 보시면 얘의 겉넓이는 150인데 정육면체 부피는 겉넓이가 150이랍니다. 자, 그럼 요 한 개의 면이, 자, 이거는 156개의 면으로 이루어진 녀석이기 때문에 하나의 넓이를 구하셔야 되겠죠. 어떻게? 150을 6으로 나누는 거야. 6으로 나누시면 6, 2, 12, 6, 5, 30. 요 한 개의 넓이가 25거든. 그럼 얘 가로 길이 네모, 세로 길이 네모면 요 한 개의 면적이 25기 때문에 얘는 네모 곱하기 네모입니다. 네모는 얼마 돼요? 5가 됩니다. 선생님 그럼 한 변 길이가 5인데요? 아하, 요거 5고 요거 5고 요거 5입니다. 부피 구하세요. 5, 5, 5, 5, 5, 5, 5, 5 곱하시면 125다라고 여러분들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한변 모서리 길이가 4cm인 정육면체 두 개를 그림같이 붙였대. 입체도형의 겉넓이는 얼마인가? 자, 면이 몇 개인가? 한 개는, 요거 한 개의 면은 얼마 돼요? 16이죠, 16? 16입니다. 한 개의 면은 16인데 보이는 면만 계산하면 되잖아. 요 앞에서 볼 때 하나, 둘, 요 두 개 보이죠? 이쪽에 봤을 때 하나, 둘, 두 개 보이고, 이쪽에서도 뒤에도 똑같이 두 개 보일 거고, 요쪽에서도 요쪽 사이드, 뒤쪽에 있는 요 사이드도 두 개 보일 거니까 일단 8개가 보이고요. 거기에 요거 하나 밑에 하나 보이죠? 두 개 더 더하면 10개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한 개가 16이기 때문에 10개니까 곱하기 10을 하시면 약 요렇게 여러분들 나옵니다. 자, 전개도에서 가의 겉넓이가 45래. 요거 45고요. 그때 전체 겉넓이를 구하라. 아우, 계산해야 되겠네. 이게 오면 다 적어보자. 이거 7이고, 요거 7이고, 요거 7이고, 그러면 요것도 7이고요. 여기 오면 요거 5고, 요거 5고, 요거 옵니다. 요것도 5죠. 맞대어지죠. 하면 친구들이 슬쩍 생각하기를 여기 9가 되죠. 9. 끝났죠. 9, 5, 45잖아. 모서리, 나머지 하나의 모서리가 9니까 <clears throat> 요게 45고, 요것도 45고, 7, 5, 35고, 35고, 7, 9, 63이고, 63이고, 다 더하시면 되죠. 45하고 63하고 35를 더해서 살짝 두 배 해주시면 전체 겉넓이 구조가 나온다. 계산 틀리지 맙시다. 자, 기역종이 2장, 니은은 4장을 사용해서 직육면체를 만들었대. 겹치는 부분이 없도록 만들 때 겉넓이가 얼마가 드는 거야? 아, 뭐 그냥 이게 81이잖아. 얘 몇 장 사용했대? 2장 사용했대. 81 곱하기 겉넓이는 넓이 계산하면 되니까 얘가 93 얼마야? 27이지. 몇 장 사용했대? 27 곱하기 4. 이거 둘이 더해보면 전체 어떤 도형인지 모르겠지만 겉넓이는 똑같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가 뭐 생각할 필요 없이 10번 바로 넘어갈게요. 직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을 그림같이 두 부분으로 잘랐습니다. 나누어진 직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의 겉넓이의 합은, 자, 나누기 전 직육면체의 겉넓이보다 구하셔야 되죠. 인마의 겉넓이를 구하셔야 되죠. 하나씩 계산하시면 됩니다. 예, 원래는 전체의 직육면체는 14, 맞죠? 밑에 있는 면 보시면 14 곱하기 6이니까 밑면이 14 곱하기 6 계산하고 더하기 요게 6, 4, 24 더하기 요 뒤에 있는 면은 4고 요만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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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잖아요. 요렇게 요 뒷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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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녀석 요게 14 곱하기 4니까 14 곱하기 4에 2배 하시면 전체의 겉넓이입니다. 그럼 전체의 겉넓이는 328이 나옵니다. 둘로 나누셔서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물론 조금 그냥 바로 풀리면 바로 풀어도 되는데 쫄지 말고 그냥 작은 거 한 개, 요거 5고, 요거 5고, 요거 얼마야? 4죠. 높이 4고, 요거는 6이죠. 이걸 겉넓이 구하고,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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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녀석, 좀의 큰 녀석. 계산하시면 요거 14, 아, 요거 9죠, 9. 9고, 뭐 이렇게 안 풀어도 괜찮은데 좀 생각해서 풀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직 어리니까 그냥 쭉 풀어줄게요. 연마 겉넓이는 6, 5, 30, 5, 6, 30, 6, 4, 24, 더하기 4, 5, 20, 요게 두 개 있는 거고, 자, 작은 게 148 나옵니다. 요거는 6, 5, 6, 9, 54, 6, 4, 24, 4, 9, 36, 요게 두 개 있습니다. 2, 8. 요거 둘이 다 하시면 되죠. 요거 둘이 다 하시면 148에서 228을 다 하시면 됩니다. 자, 계산 가는 거죠, 그러면. 148, 228 다음에 6이고 1 올라가면 5, 7, 376. 원래 328 차는 얘에서 얘를 빼시면 두 겉넓이의 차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파이팅!